맛! 아니 아까도 내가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? 내가 지워버렸거든. 너무 어이가 없어서. 댓글이 하나 달린 거야. 나한테 자꾸 성매매는 나쁜 거라고 막 글을 달아놓은 거 있지. 누가 나쁜 거 모르니? 근데 왜 나한테 씨발 그런 댓글을 달고 지랄이야? 땀싸대기 왕복 씨발 서울에서 부산까지 맞고 싶나 봐. 요새 이상한 댓글 쓰는 애들이 많아졌어요. 쟤 다 갈아 마셔버리고 싶다. 진짜 속에서 막 천불이 끓고. 하, 참으린을 몇 번을 새기는지 모르겠어 진짜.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. 방송 키기가 무섭고 키기가 짜증나고. 김봄인가? 그 미친년 아까 뭐라 그런지 알아? 내가 내쫓으라 그랬잖아. 그년 아이 존나 씨발 젠더 방송 와서 젠더 방송 보다가 지들 기분 족같으면은 뭐 고추 달린 년이라고 존나 지랄하고 나가 쫓겨났잖아. 할 말이 그거밖에 없나 봐. 씹을게. 고추 달린 년 씨발 고추 뗐는데 씨발 미친년들 같아 진짜. 그래 싫으면 안 보면 되지. 굳이 찾아와서 싫다고 싫다고 할 일이야?